자, 정면. 자, 오른쪽. 자, 이 층.
어.
네. 자, 여기를 이렇게 한번 이렇게 훑겠습니다. 자, 시작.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됐습니다. 자, 오늘 티켓링크와 저희 레드북이 준비한 링크 스페셜 데이 이벤트는 여기까지입니다. 아, 자, 이제 정말 마지막으로 우리 옥주현, 지현우 배우님 오늘 와주신 관객분들에게 마지막으로 어, 두 분께서 인사 한마디씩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요즘 이제 갑자기 날씨가 많이 추워졌죠? 네.
네.
따뜻하게 입고 다니세요.
네.
뭐라고요? 어,
멋지다.
어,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고, 예, 손 시려우니까 장갑 꼭 챙겨서, 예, 잘 챙겨서 예, 다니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사준 것도 아니고.
죄송합니다. 예, 예, 아니, 아니, 예, 장갑이 이게 나이가 들수록 확실히 필요하더라고요.
네, 좋습니다.
여러분 아무튼 오늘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네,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네, 또 뵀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저희 레드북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두 분 마지막 인사 감사드립니다. 아, 그럼 저희도 이제 다 같이 여기서 마지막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티켓링크와 네이버 예약이 함께하는 스페셜한 관극데이 링크 스페셜 데이 레드북에 함께해주신 모든 분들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셨기를 어, 간절히 바라면서 조심히 들어가시길 바랍니다. 자, 우리 마지막으로 잠깐만 조금만 뒤로 와서 네, 같이 인사하면서 감기 조심하세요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하나, 둘, 셋, 감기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